갤럭시북 삼 시리즈를 찾고 계신가요? 그 중에서도 갤럭시북 삼 Go는 뛰어난 가성비와 휴대성을 자랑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노트북은 윈도우 탑재로 다양한 작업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으며 스냅드래곤 칩셋 덕분에 빠른 반응 속도와 안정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학생이나 직장인에게 적합한 셀룰러 데이터 공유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든 인터넷 연결이 가능하며 유심을 통해 간편하게 데이터 공유를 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가방이나 가방 없이 들고 다니기 좋아 이동이 잦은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. 뛰어난 가격 대비 성능과 스마트한 기능이 결합된 갤럭시북 삼 Go로 언제 어디서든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